3, 2, 1, 액션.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모두들 코리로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모두들 코리로 반가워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보시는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는 다들 르르르 르르 르르 빠빠. 우리 신호님 반가요? 라라님 반가요? <clears throat> 라라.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clears throat> 우리 다들 추천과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홀청자분들. 장사님 반가요? 장사님 하이로 반가요. 우리 장사님은 내 방송 맨날 와주셔. 가수창님. 빠바 빠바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일단 1대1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콜청자분들. 라라라. 아, 손목이 아파. 라라 1바 아닌데요? 3, 4바 3바인데. 자, 모두들 안녕하세요. 라라님 오랜만이에요. <clears throat> 다시 로켓 좀 부탁해, 콜청자분들. 추천과 팔로우 한 번씩만. 내가 수술 안 한지 거의 일주일 다 돼가지고. 야, 잠깐만, 야. 어? 이렇게 꿀. 자, 모두들 반가워요. 코리로 반가워요. 자, 콜청자분들 보시는 분들 추천과 이렇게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다같이 업보 받고 와주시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우리 로켓 좀 사탕은 주셔도 되고 안 주셔도 되는데 주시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콜청자분들. 근데 1대1 하는데 왜 이렇게 심하지? 이겼다, 키모리. 자, 일단 로켓 좀 부탁할게요, 콜청자분들. 우리 신혼님 추천 까마야 딱이에요. 우리 다같이 로켓 좀 부탁할게요, 콜청자분들. 로켓 좀 부탁할게. <clears throat> 우리 가청 콜청자분들 로켓 좀 부탁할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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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와, 죽었네. 강스. 아, 잠시만요. 매니저들 왜 안 오지? 잠시만요. 일단 로켓 좀 부탁할게요. 보시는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사탕 주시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잠시만요. 매니저분들 좀 부를게요. 잠시만요.
우리 신혼이방가요? 국제외요. 빨리 빨리. 숙제 좀 할게요, 선생님. 국제. 자, 잠시만요, 쿨청자분들. 이번에도 매니저 안 오면 다 갈게요, 싹그리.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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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 따다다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와, 진짜 매니저들 진짜 안 온다, 근데. 라라라라라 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람 라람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아, 로켓 떨어져, 여러분. 아. <clears throat> 따라라라라라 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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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 로켓 좀 부탁할게, 쿨청자분들. 아씨, 미르틴 라라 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 라라 라라라라. 우리 다 같이 추천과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clears throat> 이번에도 매니저도 안 오면 다 자른다. 난 분명 말했다. 매니저들 너무 많아. <clears throat> 바바 바바 바바바 바바바바 따라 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 라라. 나 추천과 팔로우. 저 내일 계약이에요. 아, 벌써 계약이에요, 내일? <clears throat> 내일이면 벌써 내일이세요? Wow, perfect. 17일? 17일 계약이에요? 아, 빡세다. 자, 14,000개 까마워요. Thank you. 아씨. 잠시만, 이번에도 매니저 안 오면 진짜 잘라야겠다. 우리 란노님만 가요? 고리로만 가요? 다 같이 추천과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추천 장추창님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팔로우하고. 우리 투아님만 가요? 고리로만 가요? 홀청자분들, 우리 보시는 분들 추천과 럭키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알렉 너무 심하다. 장수님 가요? 우리 추천 꺼마요. Thank you. 아, 그래.
우리 투아님도 추천과 이렇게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매니저들 안 오면 다 바꿔야겠다, 오늘. 오늘은 어쩔 수가 없다. 내 방송에 하루 이틀에 한 번 안 오는 애들은 다 갈아야겠다. 우리 13,900개인데 여러분 로켓 좀만 부탁해. 콜라님, 투아니 왜요? <clears throat> 자, 모두들 반가워요, 골자분들. 저 왜요? 우리 추천고마워, thank you. 투아님 만세이. 콜라님 저 왜? 콜라님 진짜 아주 사탕 3, 3, 3, 4, 아니 저는 5,000개 이상부터 받아요. 4,000개에서. 죄송해요. 한번 친추 받아달라고 하면 <clears throat> 친추 받아달라고 하면 한 명 받아달라고 하면 계속 받아들여가지고 죄송해요, 콜청자분들. <clears throat> 사탕 5,000개 이상 사장님만 받아요. 4,000개도 되고 3,000개도 되는데. 알레컹스 잡았는데? 나이스. 어? 로켓 좀 부탁할게요. 야, 매니저들 진짜 안 온다, 근데. 아, 진짜 안 오는데? 너무 안 와. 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자고, 이거. 아, 미치겠다. 야, 뭐야, 이게. 뭔 얘기야. 깜짝 놀랐네. 자, 모두들 반가워요, 골청자분들. 그리고 보시는 분들 추천과 로켓, 에이, 왜 다 나가. 투아님 반가요? 잠시만요. 네, 왜요? 잠시만요. 아, 매니저 개빡치네. 해뚜님 반가요? 고리로 반가요? 우리 데스데스님 반가요? 아, 로켓 농가도 좀 부탁해, 콜청자분들. 로켓 다 했, 에? 아, 네네. 시온님 반가요? 일단, 카이조님 반가요, 코리로? 사탕 외형. 아, 근데 한번 받아달래. 아이고, 일단 로켓 좀 부탁할게. 아니, 사탕 한 3,000개, 3,000개, 4,000개, 5,000개도 돼. 3,000개부터, 근데. 아니, 야, 어디서 싸? 우와, 어디서 싸? <clears throat> 자, 모두들 코리로 반가요. 골청자분들 보시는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만 카이조님 반가요? 부탁드려요. 아, 메이저들 진짜 안 온다, 근데. 로켓, 예?
로켓 5000개. 로켓 5000개 안 하신 것 같은데. 해뚜님 반가요. 로켓 5000개 안 하신 거 알아요. 제가 분명 로켓 충전해가지고 14,000개부터 시작했는데 떨어지고 있는데요. 300개 떨어졌는데 어떻게 로켓이 거꾸로 올라나? 저 분명 14,000개 때 시작했어요. 우리 해뚜님 반가요? 우리 지라님 반가요? 고리로 반가요? 우리 콜청자분들 시참 한번 시참 할 테니까 로켓 좀 부탁할게. 하이용 반가요? 우리 시참 할 테니까 로켓 좀 부탁할게. 로켓장인 콜청자분들. 야, 잡내 왜 이렇게 심하지? 이제 잡내 왜 이렇게 심해? 아, 컵스. 약 5분 보고 계신데 로켓 좀 부탁드려요. 여러분 2분은 25,000개요. 여러분 2분은 푸파 시참 아니면 서로 시참 할게요. 홀청자분들. 우리 남돌 명탐정님 반가요? 코리르 반가요? 여러분 2분은 잘하면 매니저 뽑을 수 있겠다. 매니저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할래요. 그러니까 로켓 많이 눌러주세요. 부탁드려요. 템 뭐임? 잠시만요. 이 판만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길로 아씨 미르틴. 자, 코리로 반가요. 우리 팔로 꺼마요 명탐정님. 우리 명탐정님 구독 고마워요. Thank you. 사탕을 주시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안 써주셔도 되는데 주시면 감사히 먹겠습니다. 아, 렉이 왜 이렇게 심하냐? 잡렉이 혼모 까꿍 까꿍 르르르르르르르 추천 고마워. Thank you. 콜라님 V 학살 알아? 아니요, 몰라요. 뭐 오버워치예요? 르르르르. 여러분 로켓 좀 부탁할게 제발. 로켓 빨리 누르고 시참하자. 로켓 누르고 보여드리면 안 될까요? 부탁할게요 콜청자분들. 우리 이다리 동관이다니 반가요? 자, 모두들 반가요? 우리 보시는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잠시만요. 그거 그래요? 야, 잘하신다. 야. 와, 이 져버리네 이걸 그냥. 우리 메프리님 반가요? 고리로 반가요? 자, 보시는 분들 시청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죄송해요. 이게 사탕 3,000개 이상 가신 분 받아요. 제가 이거 한 명을 친구를 받으면 개코님 반가요? 한 명씩 받으면 계속 왜 저는 안 받으냐고, 왜 안 받아, 왜 저는 우리 제 친추는 안 받아주세요. 왜 제 거 안 받아주세요. 막 그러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친추를 못 받고요. 죄송해요. 사탕 3,000개 이상 써준 분 받아요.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알레캉스. 여러분 사탕 미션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레캉스. 야, 정말 렉 왜 이렇게 심하냐? 야, 렉이 왜 이렇게 심해? 깜짝 놀랐네. 어? 이렇게 많이 보이지? 내 방송? 자, 웨플님 반가요? 철백님 반가요? 모두들 코리로 반가요? 개코님 반가요? 여러분 추천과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 많이 부탁할게. 맞다. 템. 아, 쏘리. 못 봤다. 이 판마고 알려줄게. 쏘리. 안녕하세요, 반가요. 세팅 상태가 존나 했네. 나쁘진 않아. 죄송해요. 이 판 보여드릴게요. 아, 그니까, 그냥 말로 설명해 드릴게요. S급 골드 TRG A급. 안녕하세요, 반가요. 코리로 반가요? 아, 정말 렉 왜 이렇게 심하냐? 그니까 S급 골 TRG, A급 카모 오타스, A급 카모 갈고리 같은 거. 예, 그거예요. S급 골 TRG. 여러분 제 녹방 보시면 S급 보급판 뽑기 있어요. 역해가 좋아요. 아니, 역해 안 좋아해요. 역해보다 좋은 캐릭터 많은데 저는 역해밖에 없어서 그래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일단 채팅 좀만 줄이고 로켓 좀 부탁할게요. 홀청자분들 부탁할게. 채팅 조금만 아주 약간만 줄이고 로켓 좀 부탁할게요. 우리 콜청자분들은 착해서 누를 거라고 믿어. 사탕을 주시면 감사히 잘 먹게. 아, 정말 렉 왜 이렇게 심하지? 레이싱 산타 좋나요? 나쁘지 않은. 아니, <clears throat> 예, 아니 원래 목소리예요. <clears throat> 감기 걸려가지고. <clears throat> 컹스. 잠시 로켓 좀 부탁할게. 아, 15,000개 돌파. 아, 잠만. 야, 좋으시네. 야, 우리 지존 마스터님 반가요? 고리로 반가요? 몇 살일 것 같아요? 우리 찐이사랑님 반가요? 고리로 반가요? 자, 우리 보시는 분들 추천과 이렇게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다들 하셨죠? 우리 콜청자분들은 추천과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아, 장수현이 매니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안 돼. 아, 제가 몇 살일 것 같아요? <laughs> 레프리님 고마워요. Thank you. <clears throat> 자, 보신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다같이 한 번씩만 진짜 부탁할게. 팔로우하고 구독, 좋아요. 17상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엔진 부릉부릉님 반가요? 고리로 반가요? 자, 보시는 분들 찌은이 사랑해 추천 꺼마요. Thank you.
아, 잠깐만, 야야야, 1억 있기 없기. 어, 잠깐만, 사타카님. 아, 미르띵. 우리 웨프린츠 팔로 꺼마요. 추천고마 thank you. 아, 2만 방제 보면 있는데 2만 5천 개 되면 죄송해요. 우리 찌은사랑님 추천고마요. 사타카님 반가요? 찌은이사랑님 반가요? 우리 엔진부릉부릉님 팔로우 꺼마요. Thank you. 우리 지존마스터님 반가요? 구독 꺼마요. 네, 추천 고마워요. 우리 부릉부릉님 만세이. <clears throat> 아, 조명 뭐예요? 고마워요. Thank you. 아, 15,000개 들어오면 로켓 좀 좀만 부탁할게. 우리 채팅 좀만 자제하고 로켓 좀 부탁해. 콜청자분들 로켓 좀만 약간만 자제하자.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아, nice nice nice. 이렇게 역해만, 아, 역해가, 아, 제가 역해만 구렙이고 쫄따 구렙이에요. 그래서 역해를 쓰는 이유고. 아, 목소리 완전 좋아해. 부릉부릉님 만세이. <coughs> 목캔디 드세요. 아, <laughs> 꺼마요. 목캔디 thank you. 여러분 사탕을 주시면 감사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팔로우 다들 하셨죠? 추천하고 다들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콜청자분들은 다 착하시니까 뭐. 아, 잠깐만, 야, 뭔 애드냐? 자, 모두들 코리로 반가요. 여러분 다같이 채팅 좀만 줄이고. <clears throat> 님 스스로 이름 뭐, 아, 저 고릴라님 방, 아니 원래 max가 190이야. 고릴라님 방가. 그러니까 근데 내가 이게 max가 아니야, 9렙이야. 아, 잠시만요 여러분. 25,000개 되면 시참할 거니까 제가 부탁할게. 그때까지 시참해요. 그런 말 하지 말아줘. 부탁해. 25,000개 되면 시참 바로 할게. 야, 진짜로. 한 말, 아, 여러분 16,000개까지 또 떨어졌네. 우리 채팅 조금만 자제하고 우리 로켓 좀 부탁할게, 콜청자분들. <clears throat> 아, 오케이. 님 실콜라예요 그냥. 우리 고릴라님 추천 꺼마요. Thank you. <clears throat> 우리 팔로우 꼬마요 고릴라님. <clears throat> 아, 덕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코리로 반가워요. <clears throat> 네온 여사. 네온아 지금 와서 고맙다. 지금이라도 와서. 17,000개들은 추천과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미르띵. 진주 받나요? 사탕 4,000개? 4, 5,000개 써주는 분만 받아요. 코리로 반가요. 4, 5,000개 써주는 분만 받아요. 죄송해요. 이게 한 명 진주를 받으면 계속 진주 이게 2만 개 돌파, 2만 개 만세, 2만 개 꺼마요. Thank you. 아, 진짜 야, 개오바 개오바 개오바. 에바 쌈치 김치 꽁치, 에바 쌈치 김치 꽁치. 아, 미르띵. <clears throat> 우리 풍년이 반가요? 고리로 반가요? 여러분 다같이 로켓 누르셨죠? 아야, 잠깐만, 잠깐만. 오, 깜짝 놀라라. 우리 하룬이 여사요? 코리로 반가요? 지런이 그거 써도 되나요? 에?
뭐야, 유정님 반가요? 우리 팔로우 꼬마요, 추천 고마요, thank you. 구독 고마요, thank you. Follow 고마요, 구독 고마요, thank you. 자, 일단 보시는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만. 야, 잠깐만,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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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야, lag, lag 왜 이렇게 심해? 야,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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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카운스. 야, 잠깐만, 렉이 우리 할로윈 추천 고마요, thank you. 아, 야, 야, 뭔 렉이야 이거. <clears throat> 2만 개 돌파, 2만 개 만세, 2만 개 고마요, thank you. 21,000개 돌파, 21,000개 만세, 21,000개 고마워요, thank you. 빰빰빠라라라 라라라. 아, 우리 북북 가년이 반가요? 코리로 반가요? 자, 보시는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추천과 팔로우 다들 하셨죠? 했어요, 내기. <clears throat> 아, 스돌 내기 오늘 밤에 할 거예요. <clears throat> 가스야. 아, 천개도, 아, 지런님도 로켓 좀만 부탁드릴게요. 가자. 칼로 싸우는, 칼로 싸우는 남자, 칼로 싸우는. 야, 못 맞추는 거 실화야? 에임 실화야? 야, 에임 실화야? 아. <clears throat> 자, 낭진이 팔로우 꺼와요. 지정만 thank you. <clears throat> 빠따. <clears throat> 아, 분대 말렙이에요. 분대도 좋지. 우리 진우는 강아지님 반가요? 우리 시청해봐요. <clears throat> 자, 일단 빠따 강스. <clears throat> 이 만석이님 자꾸 만나시네. 그니까 뺄라고. 댕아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요. 코리로 반가요. 야, 아, 야, 야, 야. 아, 자꾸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 잠깐만, 나 폰이 안 버텨준다. 여기서 흥보하시면 안 돼요. 벙어리에요. 한번 경고 드렸어요. 죄송해요. 여기서 흥보 같은 건 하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보시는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다들 잘생기고 이쁘신 콜청자분들, 우리 사탕은 주시면 감사 잘 먹겠습니다. 아, 사탕은 주셔도 되고 안 주셔도 되는데 주시면 감사 잘 먹겠습니다. 아, 네, 재계정 준비 중. 네네. <clears throat> 우리 잘생긴 콜청자분들은 사탕 주실 거라 믿어요. 그리고 사탕 미션 하니까 만원 참여 부탁드릴게요. 사탕 미션 하니까. <clears throat> 야, 이러기 있기 없기, 이러기 있기 없기. 하나, 둘, 셋. 어? 못 보고 지나쳤냐? 그럴라고. 어? 얘 이렇게 19,000개까지 또 떨어졌어. 에바 쌈치 아니야 이거. 우리 폭풍증원이님 반가요. 우리 지운 러인님 반가요. 모두들 코리로 반가요. 우리 유민형님 반가요. 지런님 반가요. 여러분 다같이 추천과 팔로우는 다들 누르셨죠 여러분? 우리 잘생긴 콜청자분들, 이쁘시고 잘생긴 콜청자분들. <clears throat> 자, 우리 시청 고마워요. 시청 고마워요. 팔로우 고마워요. Thank you. 아, 정말 렉이 유튜브 구독 고마워요. Thank you. 여러분 2만 개 돌파 2만 개 만세 2만 개 고마워요. Thank you. 야, 정말 야, 렉이 아, 렉이 너무 심하다. <clears throat> 야, 여러분 25,000개 가뿐하게 갈 수 있잖아. 쿨청자분들은, 우리 잘생긴 쿨청자분들은 2만 개 가뿐히 갈 거라고 믿는데. 유민웅님 추천 고마워요. Thank you. 팔 빠지겠다. 에이, 좀만 부탁할게. 우리 빨리 로켓 누르고 재밌게 시참하자. <clears throat> 몇 분이 좀만 힘내. 아자아자 화이팅. 왜요? 아, 정말 렉 왜 이렇게 심하냐? 야, 에바. 야, 이거 어떻게 레드키가 미스가 뜨냐? 실황? 야, 렉 너무 심한데? 잠시만요, 여러분. 우리 네온 요청와 thank you. 자, 모두, 신기철님만 갈 코리로 가요. 콜라니 왜요? 혀 깨물, 아, 조심하세요. Hi, 창탄이니만 가요, 코리로만 가요. 신기철님만 가요, 창탄이니만 가요, 여러분. 다같이 추천과 팔로우는 다같이 누르셨죠? 우리 쿨청자분들은 다들 센스쟁이어서 누를 거라고 믿어요. 팔로우하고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유아야? <laughs> 야, 너는 왜 본캐남동 부캐로 오냐? 사탕 사갖고, 아니, 안 써도 돼요. 야, 사주시면, 그니까, 솔직히 아, 네네, 사장님 감사 잘 먹겠습니다. <laughs> 결론은 그냥 먹고 싶어. 폭군 좀비고님 반가요? 고리로 반가요? 아, 근데 장현철님, 그렇게 무리 안 하셔도 돼요. 우리 야, 추천 그만, thank you. 자, 보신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쿨청자분들. 야, 잠깐만, 렉 왜 이렇게 심하냐? 깜짝 놀래라. 우리 대역TV 솔리만 가요? 고리로 반가요? 우리 22,000개인데 여러분, 에이, 다들 사탕 사갖고 가시는겨? 우리 대역TV 솔리만 가요? 고리로. 조금 애매합니다. 아니, 안 사도 돼요, 그러면. 애매하면 안 해도 돼. 하고 싶을 때 해주세요. 전 상관없어요. 자, 모두들 코리로 반가요? 그리고 갑자기 다 나가. 쾅 쓰시라야. 22,000개 고마워요. Thank you. 네온여사, 우리 유아여사. 아, 유아. <laughs> 본캐 다 오냐? 광고 보고 올게요. 우리 장션이 I love so much. 야야야야. 아, 에바, 세반데? 왜? <laughs> <laughs> 시험을 다 빠지고 돼. <laughs> 우리 좀만 부탁해. 해뚜님 반가요? 우리 드로이드님 반가요? 우리 해뚜님 구독 고마워요. Thank you. 유아충 고마워요. Thank you. 드로이드님 안녕하세요. 방송하시는 분 아니신가? 오버워치 방송하시는 분. 자, 모두들 코리로 반가요? 저 SS 칼티알지 골파맥, 야, 잘하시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에반데? 왜 안 와? 아, 우리 드로이드님 청와요. Thank you. 아, 잠깐만, 야, lag 왜 이렇게 심해? 야, lag 너무 심해. 아, 잠시만, 장전 타임. 25,000 가자. 자, 모두 코리로 반가요. 보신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23,000, nice 23,000. 질방하세요. 아, 드로이드니 꺼마요. Thank you. 여러분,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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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로켓, 로켓, 로켓. 아, 로켓, 로켓. 오, 잘하신다. 고마워요. Thank you. 24,000개. 이야, 24,000. <clears throat> 요즘에는 안 해. <laughs> 아, 인정. 스솔이 질려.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 질려. 다이아빵님 가요? 코리로방 가요? 와, 눈에 팔 빠졌다. 와, 미안해. 와, 저 둠피스트 캐릭터 너무 무섭다. 콜라형 아니, 어? 우리 찌부님만 가요? 코리로? 콜라, 나, 저 아시세요? 다이아빵님? BJ7? 나도 질려. <laughs> 찌부님만 가요? 나 그래서 요즘 스솔 거의 안 해. 이 스솔 방송할 때만 하고 거의 안 해. 자, 보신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콜청자분들. 아니, 나쁘진 않, 아니, 피하고 분노 효과 때문에. 아, 100원 위반가요? 아, 게임 알아. <clears throat> 자, 모두들 코리로 반가요? 자, 보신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만. 안녕하세요, 100원님 반가워요. 여러분, 사탕 미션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사탕은 주시면 감사 잘 먹겠습니다. 안 주셔도 돼, 안 주셔도 돼. 아, 됐다. 아, 안 됐는데, 여러분. <clears throat> 그치, 둠피스트 스나 반사 뜨는 게 당연하지. 그거는 크리티컬 아니지 않나? 우리 100원이 반가요? 다이아빵님 반가요? 25,000 가자. 여러분, 사탕 주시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왜 23,000개까지 떨어졌어, 코리로? 콜청자분들. <clears throat> 우리 깜디비서님 반가요, 코리로?
야, 렉 너무 심한데? 둠피스트? 우리 지런이, 아, 네네. 감사해요, 지런이. 핫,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야, 야야, 야야야야야. 야야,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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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바. 에바, 세바, 줌바, 디바.